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병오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묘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형통하시길 바랍니다. 길운으로 편관과 편관운의 명성을 얻거나 사업이 번창하고 직장에서 승진하고 좋은 남편을 만나고 남편의 발전과 승진으로 경사가 있으며 편관과 정관운의 권력직에서 일반직으로 배치되고 편관운의 사업자는 막힌 일이 풀리고 사업을 확장하고 결혼하고 남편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합니다. 잿살 편관운의 생살 대권에 도전할 수 있으며 잿살운의 주위 사람을 이용하여 목적을 달성하고 학생은 명문대학 욕심을 내어 합격할 수 있고 배신이나 관재 구설에도 큰 돈이 들어오는 횡재수가 있습니다. 사람됨이 못되어도 싹싹하고 깔끔하여 못난 사람도 사람의 눈을 끄는 매력이 있어 혼인이 성사될 수 있는 운입니다. 불운함은 편관과 편관운의 형제의 유고를 겪거나 자신에게 질병이 발생하거나 재난이나 과중한 세금으로 투옥되거나 남편이나 시댁의 어려움으로 고생하고 가난과 재난이 몰려오고 편관 월주는 매사에 장애가 있고 남에게 피해를 주는 운입니다. 편관과 정관운에 실직을 하거나 고통과 재난을 초래하고 청혼이 복수가 되거나 부정과 혼란으로 결혼생활에 불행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남편이 처부로 인하여 재혼수가 있을 수 있고 편관월주가 관살 혼잡이면 우유부단하고 실속이 없는 운입니다. 편관운에 시험에 불합격하고 노인은 질병으로 고통받고 형제 또는 친우와 불화하고 호세와 허역으로 파산할 수 있습니다. 채무 독촉이나 압류나 부도로 가난해질 수 있고 소송이나 관재 구설로 경찰청이나 검찰청을 출입하고 고독하여 사망할 수 있고 좌천이나 실직을 당하거나 남편으로 고민할 수 있는 운입니다. 남자의 유혹에 수모를 당하거나 남자와 헤어지거나 남자에게 구속되어 강도나 겁탈을 당하거나 재혼수가 있는 운입니다. 불운으로 잿살 편관운에 관재 구설이나 교통사고를 당할 수 있고 직장 상사나 업무로 인하여 관재 구설을 겪거나 송사를 겪을 수 있고 남편으로 인하여 손재를 당하거나 망신을 겪을 수 있고 남편이 감금되거나 공무원 범죄로 구속되거나 운전사고를 겪거나 송사를 당할 수 있습니다. 잿살 정관운에 직장 상사나 업무로 인하여 관재 구설이나 송사를 겪을 수 있고 신외로 인하여 손재를 당하거나 망신을 겪거나 공무원 범죄로 구속되거나 송사를 당할 수 있습니다. 잿살운에 직장이나 가정의 변동이 심하여 불안하고 명예손상이나 실물수나 관재수를 겪으며 자기 실속을 차리며 본분을 소홀히 하고 윗사람 눈치만 보니 만사가 막힐 수 있는 운입니다.
잿살운에 남을 배신하거나 모사를 꾸며 실리를 취하거나 퇴직이나 이직이나 권고 사직을 당할 수 있고 급성질환으로 수술을 받거나 금전거래나 동업을 하다가 손재를 당하거나 역모를 주동하다가 재난을 겪을 수 있고 노름을 하다가 경찰에 들키거나 억압된 상황에서 고초를 당할 수 있는 운입니다. 오묘가 파가됨으로 빈번한 실패를 하거나 색정이나 유흥으로 손해보고 명예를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간장질환, 시력장애, 위장장애를 겪을 수 있고 방탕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잿살눈에 자중하며 처신을 절제해야 합니다. 폭발사고나 분신이나 화재사고를 주의해야 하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